네, 반갑습니다. 심리학하는 교회언니 헵시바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호감 있는 남자한테 호감을 표현하는 방법이라는 이제 제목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은 제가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이 영상에 이제 요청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오래전부터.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이렇게 텀을 두고 이 영상이 인기가 많을 거라는 걸 알면서도 <laughs> 조금 주저했던 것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 이제 구체적인 팁을 드릴 수도 있는데, 그것이 정말 성경에 써있냐 이런 식으로 뭔가 되게 원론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러한 악플, 이제 악플인가요? 그게 아무튼 악플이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이제 많이 없다면 제가 더 구체적인 팁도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드릴 수 있다라는 <laughs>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성경에 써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 어떤 관계의 기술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고, 그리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누군가를 이제 저희 이제 신랑을 제가 사랑하죠. 그래서 저희 신랑을 사랑하는데 제가 저희 신랑을 사랑하는 방법을 모르는 것만큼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좌절스러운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생각을 한 게, 이제 내가 사랑받지 못할 때도 사람이 참 비참하지만 내가 사랑을 주고 싶은데도 그 사랑이 전달되지 않을 때 가장 어떻게 보면은 내 마음이 이렇게 통하지 않을 때 가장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러한 팁 같은 것들을 알고 있으면은 내가 적어도 실수하지는 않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렇게 썸 타고 교제하고 이러한 맥락일 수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어쨌든 내가 사랑하는 남자를 잘 건강하게 사랑하는 방법에 어떤 뿌리를 두고 이야기를 해드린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요, 이제 여자분들이 이렇게 다다다단 이렇게 남자한테 다가가는 것을 이렇게 추천하지는 않아요. 근데 정 그렇게 하고 싶으시면 하셔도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별로 효과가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그 확률이 훨씬 적다고 느껴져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일단은 여자가 자기 타입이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렇게 꼭 다가가고 싶으시면 다가가셔도 되지만 약간 조심스러워서 <laughs> 그리고 이렇게 고백을 하셔도 되고 하고 싶은 거 하셔도 되지만, 저는 이제 그런 방법보다는 이렇게 다가오게 만드는 것이 진정한 자매의 스킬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쪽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개인적으로는요, 그러면 이제 언니가 뭘 아냐 <laughs> 라는 이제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제가 나한테 호감이 정말 1도 없어 보이는 남자를 막 이렇게 막 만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사귀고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제 스타일이 원래 아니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어느 정도 그래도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들이 이제 표현이 됐을 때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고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제 제가 그런데 인위적으로 어떤 관계들을 저한테 조금 호감이 있는 것 같았더라도 그 뒤에 인위적으로 이 관계를 뭔가 잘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막 했을 때는 솔직히 말하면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막 여우처럼 모든 이런 관계의 스킬들을 머릿속에 숙지한 다음에 그것들을 이렇게 적용해가지고 막 하시는 분들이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그게 불가능한 사람이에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그것들을 이렇게 뭔가 작전을 짜서 그렇게 전략적으로 이렇게 만드는 것을 이제 여성분들이 굳이 그렇게 저처럼 하시는 게 힘드시다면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보는 입장이고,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하는 이야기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의도적으로 뭔가 이렇게 잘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하려다가 이제 실수한 부분들 플러스, 그리고 제가 잘 하려고 의도하지 않은 관계에서는 제가 인기가 생각보다 <laughs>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어쩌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한 달 사이에 20살 때 진짜 7명이 저한테 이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아, 내가 인기가 많구나라는 것을 처음 어떻게 보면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이제 이렇게 했던 것은 왜 그랬을까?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성찰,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 여기 거리를 이제 조절하기 시작했죠. 저는 그렇다고 해서 막 남자분들이 저를 막 좋아하고 이런 것들을 막 엄청 즐기거나 이러지는 않았고, 내가 관심이 없으면 나는 순수하게 그렇게 행동하고 싶다라는 것이 항상 있었던 그런 평범한 교회 자매였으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것들을 이제 거리를 두면서, 아, 이럴 때는 착각을 하고 이럴 때는 좀 거리를 둬야 되고 막 이런 것들, 그래도 사회적으로 이 정도는 이제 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런 어떤 정도를 어느 정도 이제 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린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오늘 되게 전제가 너무 길었는데 어찌됐든 제가 있었던 그런 데이터들을 토대로, 그리고 제가 이제 유부녀이기 때문에 유부녀가 기본적으로 저는 매번 우리 신랑을 새롭게 다시 나한테 이렇게 다가오게끔 이렇게 하면서 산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의 어떤 기술, 그래서 건강하게 사는 부부, 건강하게 사는 유부녀한테 연애를 배우는 것이 가장, 가장 내가 봤을 때 정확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제 오늘 얘기를 들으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제가 이제 예전에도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여자는 꽃이고 남자는 나비다. 이래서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저희 5살 된 아들의 이제 그림책을 보다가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나비를 계속 어떤 곰이 잡으려고 이렇게 잠자리채 같은 걸로 이렇게 잡으러 다녀요. 근데 나비가 계속 도망가잖아요. 그래서 못 잡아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에 꽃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비가 저절로 이렇게 날아드는 거예요. 그래서요, 저는 여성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요, 이제 남자를요, 잡으러 다니는 것은요, 실패할 확률이 높고 그것이 생각보다 그렇게 서로한테 좋지 않다. 이게 제가 이제 얘기를 했지만 저는 되게 남성적인 성향이 굉장히 많은 여성이고, 그리고 왜 직접 잡으러 다니는지도 충분히 이해를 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저의 이제 지난 과거도 살짝 이야기를 했지만, 그렇게 뭔가 내가 이 관계를 주도적으로 만들려고 하면은 잘 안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호감 있는 형제한테 호감을 표현하는 법, 이 제목도 사실 이 제목을 원하셔서 이렇게 하지만 이 제목 자체가 살짝, 살짝 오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호감을 이렇게 막 내가 직접적으로 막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호감이 나한테 계속 올 수 있게끔 여지를 주는 것이 좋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내가 이제 잠자리채를 이제 접어드는, 이렇게 잡아들고 이렇게 이렇게 자꾸 나비를 잡으려는 것을 접어들고, 그리고 내가 그냥 꽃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제 모든 여성을 아름답게 창조했다라고 제가 진심으로 믿는데, 그러면 내 안에 그런 어떤 여성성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나는 별로 인기가 없어요. 나는 별로 나비들이 날아들지 않아요 라고 하시는 여성분은 내가 예쁘다는 거를 믿지 않고 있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어떤 사회적인 기준이나 여러 가지 그동안 들었던 말들이나 여러 가지로 해서 내가 내 스스로 여성성에 대해서 조금 억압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도 있잖아요. 인기가 이제 많았을 때도 있고 인기가 없었을 때도 있겠죠. 이제 20대를 이제 살아오면서. 그런데 인기가 많았을 때는 내 스스로 내가 그것들을 되게 뿜뿜하면서, 아, 나는 지금 내가 아름다워 라는 분위기를 내 스스로 나도 인정을 하고, 그렇게 해서 저절로 그렇게 뿜뿜하면서 다닐 때는 인기가 많아요. 근데 내 시기에서 어떻게 보면 내가 우울해져 있고, 나도 그냥, 아, 누가 나한테 그냥 관심 주는 것조차도 귀찮고, 아, 그냥 뭔가 찌그러져 있을 것 같은 뭔가 그런 느낌에 그냥 내 정서 상태도 그렇고 그냥 뭐 그러니까 막 꾸미고 싶지도 않고 막 약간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인기가 당연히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의 어떤 생긴 거, 막 눈, 코, 입 어떻게 생겼냐는 생각보다 정말 중요하지가 않고 내가 어떤 분위기를 발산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내가 꽃임을 믿고 그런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렇게 발산을 하면 나비들이 생각보다 많이 모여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형제님들을 생각보다 이 자매 저 자매한테 이렇게 이렇게 자매다 자매다, 여자다 여자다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물이 들어오는 시즌에는 한 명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들어와야 정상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정상이고, 그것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뭔가 순결 의식을 가지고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나를 세우고 이렇게 막 이렇게 쳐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일단은 기본적으로요, 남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소셜 스킬들은 당연히 예의를 갖춰서 해주는 것이 맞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너무 남자만 보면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 내가 저 사람을 좋아할까? 내가 저 사람이랑 배우자일까 아닐까? 너무 막 이성적으로 접근하지 말고요. 오히려 이성적으로 접근하지 않는 게 더 좋아요. 그냥 일단은 모두가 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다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깔고 호의를 베풀며 감사를 전하고, 그리고 호의가 필요하면 또 도움을 요청하고, 그리고 어떤 뭐 기본적인 것들 있잖아. 연락이 오면 그건 당연히 답장은 해야 되고, 뭐 이런 뭔가 되게 기본적인 예의 있죠. 그리고 뭐 만났으면 인사를 밝게 해주고, 이런 것들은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라는 것이죠. 그리고 뭐 좋은 얘기를 하면은 당연히 뭐 이렇게 맞장구를 쳐주고 리액션을 해주고, 그리고 뭔가 좋은 것을 소개해주면은 그럼 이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소개해줘서 고맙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기본적인 베이스가 아니고 막 여자는 뭔가 도도해야 돼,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 안 돼, 뭔가 막 이런 여자는 이래야 되고 남자는 이래야 된다, 이런 것에 대한 어떤 기준을 그냥 버리고 기본적인 사회적으로 그냥 이 사람을 사람 대 사람으로 잘 대해주는 것부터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 의해서 너무 각을 세우고 있거나 너무 나를 세우고 있는 여성분들은 그냥 이건 남자 여자를 떠나서 이제 사람 대 사람으로 접근하기가 어려운 거니까 기본적인 소셜 스킬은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자라는 것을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런 기본적인 소셜 스킬, 뭔가 막 반갑게 인사하고 뭐 고맙다 할 때 고맙다 하고 뭔가 이렇게 관계를 정말 친구처럼 인간적으로 발전시키는 것만으로 남자분들이 막 착각을 하거나 그거 자체가 막 꼬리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이제 거기까지는 이제 두루두루 이제 잘 지내보시라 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꽂히는 남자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분명히. <laughs> 내가 지금 내 아름다움을 발산하고 있고 내가 꽂힘을 믿고 있고, 그리고 기본적인 소셜 스킬만 발휘를 해도, 이 두 가지만 해도 분명히 나비가 꼬이거든요. 그러면 그 나비들이 막 이렇게 했을 때 그것들에 대해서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자매분들은. 아, 내가 여기서 더 마음을 열면은 진짜 결혼까지 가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관계의 진행 정도에 따라서 그냥 나도 조금씩 마음을 열어볼까 정도로, 그냥 조금씩 조금씩 더 깊은 뭐 사이가 되어볼까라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렇게 더 깊은 사이가 되어볼까 하는 것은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요, 이 나비들이 꽃한테 오래 머무르게 하는 것이 이제 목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오래 머무르게 하려면요, 꽃이 당연히 꽃의 어떤 그런 아름다움을 발산하는 것도 다 있지만 무엇보다도 나의 어떤 개인적인 것들에 대해서 조금씩 오픈을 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씩 이제 기대는 거죠. 그래서 약간씩 그 의존성을 늘려나가는 것이 결국에는 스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절대 떠나지 못하는 내 여자는 뭐냐면 그 여자한테 책임감을 정말로 깊게 느끼고 있을 때는 그 여자를 절대로 버리지 못한다고 해요. 그 책임 의식을 지어주는 거죠.
여기서 정말 조심할 게 무엇이냐면, 내가 이 사람한테 호감이 있다고 해서 내가 직접적으로 막 뭔가를 베풀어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남자가 나한테 자꾸 뭔가를 베풀어 주게끔, 한마디로 말하면 약간 부성 본능을 자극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있잖아요. 그동안 만난 제 주변의 모든 여성들의 공통점 하나를 보면은 다 누군가한테 기대고 싶어하고 다 이제 연약한, 그러니까 약한 부분, 우리 안에 이제 마음이 여려여려한 부분들이 없는 자매는 단 한 명도 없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여려여려한 부분, 우리가 친구들 사이에서만 이렇게 얘기했던 그런 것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여려여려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누군가 기대고 싶은 것들을 그 남자한테 조금씩 조금씩 도움을 요청하면서 어떻게 보면 그 여지를 더 주라는 거죠. 나한테 사랑을 베풀 만한 그런 기회들을 제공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이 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남자가 더욱더 가까이 오기 쉬워지는 것이고, 그러다 보면 이제 잘 될 확률이 늘어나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하나를 이제 얹혀가면은 이제 이 눈빛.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걸로 이렇게 막 그렇게 해본 적은 없어요. <laughs> 사귀기 전에. 근데 이제 우리 신랑한테는 가끔 보내는데, 알랑가 모르겠어요. <laughs> 네. 근데 이렇게 눈빛을 보내는 거예요. 눈빛을 어떻게 보냈냐면 약간 좀 블링블링하게, 그러니까 뭐냐면 약간 좀 뭔가 이렇게 막, 와, 진짜 멋있다. 오, 막 약간 이런 눈빛이에요. 그래서 반짝반짝반짝, 와, 진짜 근사하다. 당신 너무 근사하네요. 당신 너무 멋있어요. 라는 눈빛으로 반짝반짝반짝. 보통 이제 여자분들이 남자분들보다는 키가 좀 작잖아요. 그럼 살짝 이렇게 올라다가 반짝반짝 이렇게 보는 그 눈빛. <laughs> 약간 요런 거 좀 쳐주면 좋죠. 네. 그리고, 아, 오빠 너무 멋있다. 진짜 또 괜찮다 하면서 약간 졸졸 따라다니는 컨셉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뭔가, 저기 예를 들어서 이제 교회 모임이 있는데 이제 그 오빠가 여기 앉았어. 그러면 그 옆에 앉던가. 오빠가 저쪽 이제 절로 가려고 그래. 그럼 나도 졸졸 쫓아서 거기로 가던가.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요렇게 따라다니는 것도 굉장히 괜찮아요. 네, 그래서 요렇게까지 하면은 그 남자가 여자가 나한테 관심 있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요, 첫 번째 제가 얘기한 소셜 스킬은 정말 아무 남자한테나 그냥 해도 그게 이게 오해의 소지는 아니고, 그 두 번째 거 막 눈빛을 쏜다든지, 그리고 막 졸졸 쫓아다닌다든지, 아니면 의존성을 계속 나의 약한 모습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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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한다든지, 한두 번 나눔할 때 그런 것들이 아니라 막 진짜 계속 계속 오픈을 해서 그냥 연락을 자주자주 주고 받는다든지 이러면은 이제 그때 가서는 약간 좀 썸의 경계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남자분들도 그 정도 했으면은 약간 착각이 아니고 이제 이렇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요, 남자분한테 계속 요청을 하는 거예요. 뭔가 도움이 필요할 때 요청을 하고, 힘들 때도 괜히 전화도 했다가 그냥 나한테 들어올 수 있는 여지를 계속 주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남자분들이 계속 돌진하지 않으면 그 관계는 또 잘 될 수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내가 했는데 남자가 어떤 반응이 없다, 나한테 적극적인 리액션이 아니라 적극적인 액션이 없다 하시면 솔직히 그 관계는 그냥 아니라고 보시면 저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내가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막 이렇게 했는데 반응이 온다. 그러니까 먼저 연락들이 막 계속 온다. 그리고 먼저 만나자고 한다. 이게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먼저 연락이 오고 만나자고 하는 게 없으면 저는 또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직접적인 연락이 오고 직접적으로 만나자고 하는 것이 신호라고 보죠. 그래서 어쨌든 그런 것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온다 하면은 그때부터 여자분들도 어느 정도 아, 이 사람도 당연히 이제 뭐 마음이 있구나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제 만나는 것을 그냥 늘려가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막 무조건 또 막 무조건 남자가 이제 연락을 먼저 해서 나는 무조건 남자의 연락만 기다린 다음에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고요. 이 이후에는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소셜 스킬은 그냥 깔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고받는 건 당연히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남자가 막 그냥 뭐 10번을 들이대야 된다 이런 것은 굉장히 고정관념이고, 그냥 나도 당연히 뭐 생각날 때 다시 연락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핑퐁핑퐁 하면서 관계를 발전시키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발전을 하다가 그냥 그렇게 그냥 계속 만나기만 하면은 어느 순간 이제 고백을 하게 되겠죠, 남자분들이. 이래도 고백을 안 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크게 뭔가 다른 여자를 재고 있을 가능성도 정말 있고, 그리고 크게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다 대고 계속 땡기지 말고 그냥 좀 내버려둬요. 그냥 뭐 생각날 때 또 연락을 해도 되지만 뭐 내가 너무 막 이렇게 들이대는 것처럼 하면은 오히려 그냥 끊길 수도 있고 오히려 더 확신을 주지 않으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그 꽂힘을 그냥 끝까지 믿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냥 계속 그냥 발산만 해요. 그래서 뭐 SNS에 내 이쁜 사진 올리고 막 이런 거 하고 굳이 뭐 이렇게 막 터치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알아서 또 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여자분들한테 정말로 강조를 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마지막에 고백하기 전까지는요, 저는 어느 누구의 마음도 확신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20대 후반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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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지만 마지막에 고백하기 전까지는 그 남자가 정말 어떤 스타일인지 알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정말 여러 여자한테 정말 이렇게 하고 있는 남자 있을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정말 다른 여자랑 비교하고 있는 중일 수도 있고, 그리고 진짜 여러분한테 확신이 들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마지막에 이렇게 교제의 시작을 남자가 먼저 이야기하기 전까지는요, 내가 너무 섣부르게 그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끝까지 그렇게 뭔가 좀 약간 땡기셨으면 좋겠어요. 그 남자를. 그래서 끝까지 땡긴 다음에 그래도 계속 반응이 오면은 그러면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확신을 갖되, 그 확신도 만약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교제를 하기 시작을 했어도 결혼까지도 또 그렇게 확신을 가지시면 안 되고, 끝까지 여자는 뭔가 이렇게 나의 이게 도도함이에요. 도도함이 차갑게 구는 게 도도함이 아니라 내 마음을 끝까지 완전 이렇게 열어 제끼는 것을 보류하는 거, 이게 도도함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또 그 남자를 또 완벽하게 믿지는 마시되 그 관계는 이제 자연스럽게 이어가되 끝까지 어떻게 보면 줄을 팽팽하게, 그래서 내가 이걸 줄을 팍 놔서 이 남자가 이렇게 안심할 수 있게 만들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게 좋습니다. 서로 서로한테. 그래서 그게 또 이제 또 남자분들이 확신을 가지기도 좋고, 정말 이 여자인가 라고 했을 때는 더 확신을 가지고 이제 달려들게 <laughs> 되겠죠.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만든 다음에 사귀고, 또 사귄 다음에도 너무 이렇게 결혼 섣불리게 얘기하지 마시고 계속 그 팽팽하게 당기고, 이 남자가 너무 끝까지의 미래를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 순간순간을 그냥 뭐 내가 필요할 때는 당연히 내가 이제 연락하고 싶으면 당연히 연락하고 연락도 주고받고 이렇게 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다 주지는 않는 그런 상황으로. 그래서 처음 이제 소셜 스킬 때는 그냥 정말 아무 생각이 없이 하시다가 조금씩 이제 관계가 발전되면은 그 남자가 한 10을 주면은 나는 정말 아무리 많아도 8 이상은 이제 주지 말고, 그 남자가 20 정도 주면은 아, 그럼 내가 한 15 정도 마음을 열어줄까? 막 요렇게. 그리고 30을 나아가면은 아, 그럼 나는 아, 그래, 이 관계가 그럼 사귀는 정도의 관계는 되나 보다 하고 20 정도 열고, 그 다음에 이제 사귄 다음에 이 남자가 계속 결혼을 말을 하지 않아요? 그럼 그냥 가만히 냅둬요. 그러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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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뭐 커지는 것 같다 하면은 또 거기다가 반응을 또 40 정도 하면은 그럼 나 또 35 정도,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의 실수는 내가 이 남자는 지금 0의 마음인데 내가 10을 이렇게 줘버리는 거, 이런 것도 실수고요. 그리고 이제 진행이 한번 딱 되면 내가 0으로 있다가 갑자기 100을 갑자기 팍 열려고 해요, 여자분들이. 그렇게 하면 여자분들이 다치기가 정말로 쉽고, 남자분들이 만약 사귀자고 했으면 100을 여는 것이 아니라 아, 그럼 이제부터 나도 마음을 열고 시작을 해볼까 라고 하면서 차츰차츰 이 관계가 깊어지는 그 정도에 따라서 내 마음을 여는 거, 요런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을 잘하는 여자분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고백도 많이 받고 사귀면서도 마음고생도 덜하고 결혼해서도 잘 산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너무 그냥 온전히 그냥 몸 바쳐서 그렇게 다 남자한테 그냥 다 주려고 하지 마시고 그 줄다리기를 어느 정도 조절을 하시되, 대신에 10을 남자가 줬는데 또 막 너무 0처럼 막 이렇게 막 망부석처럼 그렇게 있고 이러면 남자분들이 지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딱 그 남자가 하는 것보다 살짝 적게 계속 그렇게 하면서 관계성을 이렇게 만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쨌든 남자가 먼저 오고 내가 다시 한 걸음 가고 이렇게 춤을 추듯이 약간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laughs> 좋은 결과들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되게 좀 횡설수설 이야기를 했지만 정말 교회 언니가 이야기를 하듯이 이제 얘기를 해봤어요. 그래서 좋으시면은 좋아요와 구독하시고 댓글로 반응을 남겨주시면 저도 그 반응에 힘입어서 또 콘텐츠도 찍어보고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샬롬!
심리학하는 교회언니 헵시바.